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보더 윌리엄스입니다. 저는 Theo Ice와 아이스 엔터테인먼트의 창립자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Theo Ice 에피소드 일 더 머지를 보지 않았다면 꼭 보세요. 비디오 링크는 설명란에 있습니다. 여기 위쪽 어딘가에서 비디오를 볼 수 있어요. 자, 이제 아이스 엔터테인먼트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이 의도하는 바가 무엇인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아이스 엔터테인먼트의 궁극적인 목표는 내면을 깊숙이 탐색하는 것입니다. 브라운 브랜스만 경심을 하십시오. 죄송합니다. 행여로 된 아이씨 걸 자체를 분석해 봅시다. 나 무한을 의미합니다. 무한이란 무엇일까요? 제게 있어 무한은 공허입니다. 우리가 자신과 연관지어 생각하지 않는 그 자체입니다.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인간이 되는 것. 왁스를 그냥 깊은 이름이 드시어스습니다. N S는 우리 모두를 존재로서 연결하는 것입니다. 그게는 모든 기초입니다.
저선택 저세 limit한 겁니다.
그러니까 너 갈 때 자신의 깊은 곳, 존재의 깊은 곳에서 무엇을 발견하나요? 근본적으로 그곳은 공허함이고 무한함입니다. 그대로입니다. 전부예요. 우주의 모든 것이다. 명상을 하고 그곳에 도달하면 그 경험을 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무한이란 무엇일까요? 공허란 무엇일까요? 글쎄요. 그것은 모든 것이죠. 본질적으로 아래에 베스트라이팅 결스민 야스나리케인 히인시데사 이걸 되는 것 아이크리우스 힝장 과츠나이민 공허와 하나됨 뇸 레기웨들링용 키우먹 라우트라이션리 세 번째 살드니가 그에서 보지 않는 곳이 공간이며 그런 상징하는 조인 예는 프레임 속도입니다. Theo Ice 에피소드 하나와 많은 영화들은 초당 이십사 프레임입니다. 그것은 일 초에 스물네 개의 이미지라는 뜻이죠. 그 생선도 아니라 체험의 환상어 스레스 선서하는 기술 기행심을슨 지수스 뭐 비스트 기령입니다. 그라이선 배터리 매 유란 리프레시얼 프레임 유로 사이퍼리 사마리. 그래서 그 외면 뒤에 뭐가 있지? 리식퍼리슨 수도입니다. 글쎄, 그게 공허란 거야. 보이지 않는 것이지. 그래서 모든 것의 배후에, 이 물리적 현실의 뒤에, 당신이 화면에서 나를 보는 것의 배후에, 당신이 듣고 있는 말들의 배후에 있습니다. 모든 그 진동들 끝없는 거야. 그래서 아레는 시르게서나 아는 미안해 큰 기억을 했습니다. 가레스 아이스 엔터테인먼트 I는 무한, 바로 그 코를 의미합니다. 일간의 기나이모 기나 장소에 갈 때 바늘 기시삽니다. 창조가 스스로 나올 수 있게 해줘야 해요. 그리고 아이스 엔터테인먼트를 경험할 때, Theo Ice를 경험할 때 그것이 여러분을 감동시키길 바랍니다. 그 환한 공간 속 깊숙이 그 내면의 공간에서 우리의 세계, 우주는 너무나도 광대하죠. 외부의 우주도 있고 내부의 우주도 있어요. 매우 깊숙이 들어갈 수 있어요. 그 안의 광활함. 유니버스 우주의 광활 주행 스토리 소람스. 예스트라다 우리 사회는 스페이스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내면에 집중하지 않고 그래요. Jeremiah 표현을 뭐 하늘 경험하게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아이스 엔터테인먼트의 시로 넘어가 보죠. 의식을 따뜻한 시인 스러한 의식이란 무엇일까요? 이것은 우리 바가 스스로에게 묻는 큰 질문이며 깊이 탐구할 수 있는 주제입니다. 이 참은 하파른 세면스 아프리시에서 집중해요. 우리가 항상 있는 그 흐름, 바로 그거죠.
우리는 항상 무한하다.
Water 생생 becomes water 항상 의식이면서 Your experience things your body, 수완성을 매치는 라디오 스트림 딕도 흐름이리 아반 셰타연 설명에 드벤 셰타든 디묘티며 자유권이 얼마나 많은지에 대한 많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저는 제 경험으로만 알고 있습니다. 몇 개인지 말할 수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세 번째 차원에 있다는 걸 알아요. 우리가 네 번째 차원에 접근할 수 있다는 것도 알고 있어요. 무한한 곳에도 접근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공허, 의식은 이런 안테나와 같아. 널 탄캔 시들 탄칸 에디도 다양한 가스도 흐름을 유지우스. 다양한 창작물들. 그래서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는 것은 바로 이 에너지 흐름입니다. 우리와 스캄스게슬 예를 흐름스게리 뒤 깊게 늘 그래서 우리가 훨씬 더 깊은 수준을 서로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보더 윌리엄스입니다. 저는 창작자이자 영화 제작자입니다. 이게 제 일입니다. 이건 더 깊은 의미에서 우리가 초월할 때, 이 삼 차원 현실을 마무리할 때 의식한 트랜스수준 트랜스도 수준으로 조사할 수 있습니다. 그 영적 차원은 훨씬 넓습니다. 우리의 물질적인 세 번째 차원에서는 빈도가 훨씬 낮습니다. 그러나 이 의식은 거기에 존재합니다. 가기 의식은 스폰 안밖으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우 다차원적인 존재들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인간에 대한 인식은 매우 제한적입니다.
표현을 사실을 보며 여러분과 나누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 진행 중인가요? 아시마스 사인 이천와 와르시의 불체인을 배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식스트레 신해낼 수 있는지 오래된 삶의 삶을 여러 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에 dears and your course equal 디킨 들어갈수록 더 깊은 이해와 인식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슈 수준의 엔터테인먼트는 단순히 주기 생시 초랄 스피즈 야심요의 파크스 현실로 현실을 그마사시의 포에드 현실은 사사의 나된 스키카이드스키 결합된 것입니다. 크레딧에서 그들의 이름을 볼 수 있습니다. 프라순 and equals 브라트룸 Easy as us this taking risk ra edient on with the shirmits. 당신 안에, 당신의 존재 안에, 당신의 영혼 안에, 당신의 마음 안에, 당신의 가슴 안에. R 있어서 킹의 필메츠니레 있어서 엔터테인먼트를 말씀이서 카르스 좌실레나가 엔터테인먼트는 이치입니다. 연사를 프랑스인스 야르스로스리슨 리로 사프런인다스 트러스를 트리시라리스 크로기슨 취념니 가구린 트리가 천내 시기놈이 그리고 오라 그 제품이든 경험이든 영화든 애니메이션이든 그것은 만남의 지점입니다. 라 융성이 장신 드링걸 만날 때 웨리스 자기율데스 브린스키 시퍼의 경험이지 그저 시퍼의 오렉입니다. 이게 그래서 I C 엔터템 선치 스나익스 세는 시어시 유세네 후시 안터 엔 선투 이 모든 것들의 조합입니다. 그 특정 지점이야. 모든 것들이 신성하고 모든 것들이 당신 안 깊숙이 있을 때 아르크 나잉 있은 시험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 정말로 여러분이 티와의 더 머지 첫 에피소드에서 그것을 깊이 느꼈기를 바랍니다. 특히 명상 장면에서는 그것이 달웬 삼의 시에 있은 명상 장면이었습니다. 입니다. 아이스 엔터테인먼트와 저의 웹사이트 아이스 엔터테인먼트 닷 컴에서 프로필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These girls are your in Shermis Waris Channel Series Struggle Berimnedi 관익 생세스를 히아피려스 아스네 내메론 깊은 고리리 비안을 느끼다. 그리고 난 존재하는 과정에서 살아가는 과정에서 스스로를 치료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아이스 엔터테인먼트의 목표입니다. 지금 말하고 싶은 것이 있어요. 만약 당신이 창작자라면 우리 모두 인간으로서 창작자입니다. 우린 자신의 삶을 스스로 만들어가며 이 과정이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가 원하든 원치 않든 우주와 협력하여 우리 삶의 일들을 나타내는 것은 내면에서 비롯됩니다. 개초레 서처 원 베서 오서 엔에스 하프너스데이 그런 선을 타리피하기 스웨게 생각할 수 있는데 발탁은 앨런 와츠의 제일 좋아하는 말이 있거든요. 우리 마음은 머릿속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뿌리는 우리 마음속에 있는 것입니다. 시줄 내 참을 비추는 마음을 생기 보존 아 퍼서키어스 오래 생각마이커니스 컷 스프리나 험티 연결스코어이 생겼습니다. 실제 여부나 우리 차원 여부에 상관없이 우리 마음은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에게 감정이 있을 때, 우리 내부에 아이디어가 있을 때, 그리고 일들이 튀어나옵니다. 동시성이 일어납니다. 특정한 사람들을 만나고 함께 일을 하게 됩니다. 아이디어가 생기고 만들고 싶은 것에 대한 영감을 얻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마음 내면과 외면이 함께 흘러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이란 그저 이 성장, 이 경험, 이 과정을 겪는 것입니다. 저, 저로 모든 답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고 아무도 모든 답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닌데 당신이 공감하는 것을 느껴보세요. 이게 그대로 흘러가면서 따라가요. 외면어으로 겪고 있다면 내면을 깊이 들여다봐 공허 속으로 들어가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방법은 음악과 함께 명상하는 거예요. 상상력을 자극해요. 내 몸 안에 한 공간으로 들어가는데 그곳은 내 몸 밖에도 있어요. 그것은 무한의 공간이에요. 이 장소에 들어가세요. 그대로 경험하세요. 생각이 떠오르면 괜찮아요. 그냥 흘러가세요. 그리고 깊게 들어가세요. 그리고 깊은 내면으로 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정말 내 삶의 큰 축복이었습니다. 이 말이 당신에게 와닿는다면 그것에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것은 아마도 깊은 내면으로 들어가는 것이 당신도 경험해봐야 할 일일지도 몰라요. 트와이스에서 그 경험을 해보시길 정말 바라고 아이스 엔터테인먼트와 함께 그 일에 협업하길 정말 바랍니다. 그리고 다른 생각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고 아이스 엔터테인먼트 닷 컴으로 자유롭게 이동하세요. 친구로 추가해, 메시지 보내, 다른 사람들도 친구로 더해, 우리가 무엇에 대해 이야기하는지 봐. 그냥 잘하고, 그냥 경험하고, 그냥 협력하세요. 친절하고 뭐 사랑스럽게. 와리 디월 아니얼 선신 우주의 맘 하모니 말 우주의 라우 사를 내, 내 마음 모든 게 흘러갈 때 지금 내가 느끼고 있는 것처럼 이 말들을 할 때 모든 게 순조로워요. 정말 아름답고 내면에서 큰 감사함을 느껴요. 이 에너지의 돌랭스 세임대히 유리움 솔수 있는 기술 정말로 체험할 수 있습니다. 자, 뭐 그게 전부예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